가장 평범하게 예, 가정을 일구고 사는 게 행복 같아.
왜 갑자기 그런 생각을?
이런 애나 나나 두 분이 행복한 거예요.
우리가 훨씬 행복해 보여?
아, 왜?
그럼요, 행복해 보이죠.
왜?
일단 집에 가족이 있으니까.
가족이 있으면.
나는 불행해 보여?
너 행복해 보이는 듯 하지만 너도 불행해 보여.
왜? 서진이 형은 왜?
집에 가면 외로우니까.
나 혼자 있는 게 좋은데?
야, 그럼 내 삶을 살겠어? SJ 삶을 살겠어?
그건 조금. <laughs>
<laughs> 이거 봐. 이거 봐. 왜? 나 행복해 보인다며.
아, 형. 이 형 진짜 웃기네.
나 아내도 있고 아들도 있고.
이 형은 말이 아니, 이 형은 말이 맞는 게 없어.
왜? 아, 이제 안 맞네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거.
넓게 보면 그런데 또 이렇게.
아, 넓게 보면. 형은 어때? 형의 지금 삶에 행복해?
나는 지금 내 삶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살지.
그런 이유가 있어.
나는 약간 이 형이 말한 지금 가족 간의 행복이 누리고 사는 것보다 내가 다른 거의 행복을 더 많이 누렸으니까 이거는 좀 포기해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지.
그래. 다 안 주지.
그렇지. 난 그렇게 생각해.
다 안 줘.
그래, 형 맞아.
사람이 다 가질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.
다 가질 수 없어.
안 주지.
다 가질 수는 없어.
맨날 외국 다니고 막 놀러 다니고 막 하는 거는 그런 자유를 갖고 있지만 가족에서 오는 행복은 없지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.
행복. 그건 모르지.
그렇지.
그 자식한테서 느끼는 행복이 최고라고 그러더라고.
그건 맞아. 그렇지. 또.
나는 근데 그거를 평생 느끼지는 못할 거야.
아.
야, 그래서 혹시 만약에 그런 인생도 괜찮은 것 같아.
어떤 인생이야?
불가능한 인생인데 이제 결혼 생활 한 번, 두 번의 인생을 사는 거지.
형 조심히 얘기해.
아니야.
아니, 정수한테 괜찮겠어?
자, 형 커피 한 잔 해.
아니야. 없어.
<laughs> 자, 형 조심.
한 잔 더 줘. 아, 뭘.